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코인킹 곽두팔입니다. 어, 최근 장 상황이 그래도 그 전보다 비교적 나쁘지가 않죠. 하지만 아직 불안한 게 남아있는데 ftx 사태 이후 항상 그래왔던 것처럼 아직까진 뭐 해결된 게 하나도 없고 오히려 다른 기관들까지 불똥이 제대로 튀고 있습니다. 어, 이제 그 중에서도 바로 이 디씨지, 디지털 커런시 그룹인데요. 지금 상황이 썩 좋진 않다. 이걸 꼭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오늘 이런 트윗 하나가 올라왔습니다. 셀시우스 주요 투자사로 또 피해자 중 한 명이죠. 바로 뱅크투더퓨처 공동 창업자인 사이머 딕슨인데요. 내용을 정리하자면 지금 디지털 커런시 그룹 창업자 베리 실버트에게 보낸 공개 서한 내용을 보면 디씨지와 제네시스 사이에 얽힌 자금 관계는 에프티엑스와 알라메다 리서치를 연상시킨다고 합니다. 해당 서한에서 언급한 특수 관계자 간의 비공개 대출은 알라메다 리서치가 샘 뱅크먼 프리드 및 ftx 임원들에게 제공한 대출처럼 들리고 있고, 또 주식 환매의 대출금 사용은 창펑자오의 ftx 주식 환매를 연상시키며 지비티씨 운용 자금 및 가치 펌핑은 에프티엑스의 에프티티 펌핑을 떠오르게 한다고 하네요. ftx 사태 때 바이낸스 씨이오가 에프티엑스의 문제를 제기했던 것처럼 지금 제미니 거래소가 디씨지를 수면 위로 떠오르게 하고 있고, 향후 이 주 안에 디씨지가 충분한 자금을 조달하지 못한다면 어, 최악의 상황까지 갈 수가 있어 어느 정도 좀 대비를 해야 된다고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사실 지금 그레이스케일의 포트폴리오 상태는 저희랑 뭐 크게 별반 다를 게 없습니다. 비티씨는 시장 가치의 삼 점 이팔 퍼센트를 차지하는 약 백오억 달러 상당의 육십삼만 이천 개 비트코인을 보유하고 있고요. 어, 이더리움 같은 경우 삼십육억 달러 상당의 삼백삼만 개 이상을 보유하고 있으며 시장 가치의 약 이 점 오사 퍼센트를 차지 중에 있고, 마찬가지로 프리미엄 비율은 마이너스 오십구 퍼센트로 어, 좋진 않죠. 이 외에도 그레이스케일은 비트, 이더뿐만 아니라 각 알트코인들도 같이 보유 중에 있습니다. 제가 올려드리긴 했지만 아직 못 보신 분들도 분명 계실 거라 판단해 오늘 영상으로 이제 준비를 했고요. 이제 이렇게 실시간 정보를 받고 싶으신 분들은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로 입장이라고 보내주시면 간단한 질문만 답변해 주시는 대로 바로 링크 전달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이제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어, 들어오셔서 많은 정보들 실시간으로 받아보신다면 굉장히 큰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만약 디지털 커런시 그룹 또는 그레이스케일이 위기가 찾아온다면 가장 조심해야 하는 알트코인 열두 개입니다. 이 코인들은 그레이스케일 포트폴리오에 포함이 되어 있는 코인들이고요. 당연히 파산 또는 위기가 왔을 때 언제든 이 물량을 정리할 수 있는 알트코인들일 수가 있겠죠. 그 열두 개를 이제 정리를 해봤는데요. 순서대로 비트, 이더, 이클, 라이트코인, 비트코인 캐시, 디센트럴랜드, 제트캐시, 호라이즌, 라이브피어, 스텔라 루멘, 솔라나, 베이직 어텐션 토큰, 체인링크, 파일코인 이렇게가 현재 그레이스케일의 포트폴리오이고요. 여기서 비트 이더를 제외한 알트 이십이 종은 그레이스케일의 상황에 따라 상승의 영향보다는 이제 하락에 큰 영향을 더 끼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색으로 표시한 코인들은 업비트에 현재 상장이 되어 있는 코인들이고, 어, 라이브피어 같은 경우엔 원화 마켓이 아닌 비티씨 마켓에만 상장이 되어 있습니다. 이제 이 부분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라이트코인은 이제 저번에 국내 거래소에서만 상폐가 되었고, 제트캐시, 호라이즌은 현재 업비트에 상장이 되어 있지 않습니다. 자, 제가 이렇게 준비한 이유는 이클, 호라이즌, 제트캐시 같은 경우 그레이스케일의 보유 물량이 많아 아무래도 그레이스케일 자체 위기가 왔을 때 그에 대한 영향이 클 수밖에 없습니다. 다른 코인들도 마찬가지이고요. 이런 그레이스케일이 아무 문제가 없고 이천이십일 년도 때처럼 정상적으로 운영이 잘 되고 있었다면 어, 지금 뭐 딱히 크게 신경을 쓸 필요가 없겠지만 ftx 사태를 보면 다들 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정말 언제 무너질지 모르는 이 시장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당시에 세계 삼 위 거래소가 파산을 하는데 일주일도 안 걸렸습니다. 지금 계속 의심하고 또 관심을 가져야 할 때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최소한 이런 정보들은 알고 있어야 이제 이런 일이 있으면 안 되겠지만 정말 만약에 디지털 커런시 그룹까지 파산하게 된다면 당연히 그에 따라 다른 알트코인들까지도 피해가 가겠지만 이 디지털 커런시 그룹의 자회사인 그레이스케일 포트폴리오는 더 큰 영향을 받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제 이런 정보들을 미리 알고 있거나 혹은 알고 있더라도 다시 한번 체크를 한다면 열두 개의 코인들 위주로 숏포지션을 노려볼 수 있는 방법도 있기 때문에 어, 지금 당장에 오늘 내일 문제가 아니더라도 조금은 지금 상황에 대해 관심을 가지면 좋을 것 같습니다. 뭐 관심을 갖는다고 해서 손해볼 것은 없으니까요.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제가 준비한 내용은 이제 여기까지고요. 저는 이제 다음 새로운 소식을 들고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어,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댓글, 구독, 알림 설정 한 번씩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